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신청곡 하나를 들고 왔어요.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Wave라는 톰조빔이 작곡을 했던 노래인데요. 이 Wave라는 노래는 너무나 유명한 노래죠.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리메이크가 된 곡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요아웅 줄베르토가 불렀던 Wave를 처음으로 접했었어요. 굉장히 잔잔한 그런 어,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부르는 건데요. 생각보다 불러보면 쉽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노래 어, 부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어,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신청곡 써주신 분에게 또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요. 그리고 어, 이 노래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다 같이 마스터 해보는 걸로 할게요. 그러면 vamos, v o c h e c o n t a 보치곤달보치곤달 너에게 말해줄게 어, 여기서 여기서 꼰을 이렇게까지 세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치 약간 꼰도 아니고 꼰 이렇게 했습니다 치오베 Coisas que só o coração pode entender. Os olhos já não podem ver. Coisas que só o coração pode entender. Os olhos já não podem ver. Coisas que só o coração pode entender. 눈은 마음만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눈으로는 볼수 없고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겠죠? 어, 여기서 발음하실 때 어려운 부분이 os, always", os. Always 있어요. 그래서 os는 낮게 발음하고요. os 이게 강세가 있습니다. os, always", os o n p o d e v e 그다음에 o i s a s i 이렇게 돼요. coisas que só so, o coração pode entender. 이렇게 되죠? Oh, 마음만 이해할 수 있는 있대요. 벌써부터 마음이 울렁울렁합니다. <laughs> Fundamental é mesmo amor. É impossível ser feliz sozinho. Fundamental é mesmo amor. É impossível ser feliz sozinho. Fundamental é mesmo amor. impossible ser feliz sozinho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에요. 근본적인 건 사랑이야. 혼자서 행복해지는 건 불가능해. 여기서 발음하실 때 fundamental, fundamental 이렇게 영어를 보시고 fundamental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fundamental, fundamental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아래 줄에 i m p o s s l e i m p o s s v e 가 있어요. 여기 c에 강세가 들어있는 거거든요. i m p o s s i b l e v e i m p o s s i b l e v e w 에 f o e v i f o c e v e i n f o c e i n o c e v e o c e v e o c e v e o c e v e o c e v e o c e v e o c e 그래서 이 부분에서 부를 때, 오해스토의 말. 약간 되게 바다를 탁 마주하는 것처럼 부르는 걸 느꼈어요. 저만 그렇게 느낀 거 아니죠? <laughs> 그래서 여기서, 오해스토의 말. 그 나머지는 바다야. 에뚜두, que non sei 에뚜두, que non sei 에뚜두, que non sei 정말 내가 말해주기는 어려운 거지. 그 말해주기 어려운 모든 거야. 그런 거야라고 얘기하는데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 어려운 게 딱히 없을 것 같아요. 에뚜두끼, 넝, 세이, 껀, 딸. 굳이 말씀을 드리면 넝, 넝 계속 나오는데 어, 맨 위에 이렇게 물결문이 있는 거. 이거는 코소리 코에 힘을 줘서 발음하는 거. 그래서 에뚜두키농 세이, 껀, 딸. 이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. Son coisas lindas que eu tenho para te dar. Son coisas lindas que eu tenho para te dar. 내가 너에게 주려는 그런 예쁜 것들이야. 어그 바다. 바다라는 게 내가 너한테 주려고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야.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 어, 첫 번째 song 어, 제가 앞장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어옹 oh, 하는 콧소리가 있죠 그래서 송송 song, song, 이렇게 발음하고요 그리고 c o 사 s a s lindas q u lindas q u 여기가 바로 지나가요 그래서 c o 사 s a s lindas q u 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연습을 해주세요 son g o s a s lindas que eu tenho pra t a r 네. 벤지마신요 아브리사이미지스. 벤지마신요 아브리사이미지스. 벤지마신요 아브리사이미지스. 미풍과 함께 부드럽게 와서 나에게 이야기하지. 네. 여기서 발음하실 을 때는요. 만싱요, 만싱요 하면서 여기도 콧 소리가 들어가는 거예요. 만싱요, 만싱요. 어, 꼭 멍싱요. 만싱요 이렇게 되기도 하죠. 왠싱 만싱요. 그리고 여기 브리사이 미지스. 여기 브리사이 여기 미지스. 여기가 계속 이 발음이 좀 많아요. 그래서 브리사이 미지스. 이렇게 브리사이 미지스 이거 연습을 하고 넘어가세요. 그래서 왠싱 만싱요와 브리사이 미지스. 네, 이렇게 합니다. 에 임포시브 세 펠리소지오. 에임포시뷰셀펠리소진유에임포시뷰셀펠리소진유 혼자서 행복한 건 불가능하다고 예, 말을 합니다. 바다의 모습이에요. 바다가 와서 미풍이랑 같이 와서 나에게 말을 해 주는 거예요. 혼자서 행복한 건 불가능해. <laughs> 이렇게 말해 주는 거 같아요. 그쵸나 Na primeira vez era cidade. 나 primera vez era 스 i d a 다 i 처음엔 도시였어. 어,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요, era 다 i d a 할때 era가 같이 길게 발음이 돼요. 그래서 era, 아, 이렇게 하면서 숨을 쉬면서 가시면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era 다 i d a 이렇게 좀 길게 말하는 느낌으로 에 e r 다지 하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도시였어. 그다음 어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? da segunda o cais ia eternidade da segunda o c a i a e 두 번째부터는 한구 그리고 영원함 네 이건 아마 리우데자네이로를 조금 사진으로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. 리우데자네이로는 세계 3대 미양이라고 불리는 것이죠. 도시도 있고요. 항구도 있고요. 그리고 바다가 영원히 펼쳐져 있습니다. 아마 이런 모습을 어, 은유를 해서 표현한 게 아닐까 싶어요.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

아, agora u já sei 하면서 나 이제 알겠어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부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발음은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아요. 나 온다 기세게 노말나 온다 기세에게노말나 온다 기세에노말 바다에서 치는 파도에서부터 여기서 발음하실 때 시에게오노말 이게 있어요. 사실 제가 한국어 자음으로 쓴걸 보시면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안 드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어 여기 이제 포르투갈어로는 시에게오노말 이렇게 좀 여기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제 한글 자음 보시면서 연습을 해 주세요. 그래서 나온다기 시게오노말 이렇게 개의 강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다에서 치는 파도에서 이다세스트레일라스키스케세모지 꽃달. 이다세스트레일라스키스케세모지 꽃달. 이다세스트레일라스키스케세모지 꽃달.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여기 뜻은요. 그리고 잊어버리고 까먹고 얘기 못한 별들에서부터. 여기서 발음할 때이다스스트레알라스키 그래서 여기서 에스트레알라스인데 사실 에스테라스, 에스트레알라스 이렇게 좀 제가 좀 짧게 만들어놨어요. 그래서 이다스스트레알라스키가 바로 지나가요. 에스키세무지꼰딸 그래서 에스에스스스 이런 발음이 많죠. 그래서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. 이 부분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주세요. 그래서 이다스스트레알라스키에스키세무지꼰딸 그래서 여기 강세? O amor se deixa surpreender. O amor se deixa surpreender. O amor se deixa s u r p r e e n d e 사랑은 놀라움을 줍니다. 여기서 발음할 때 아, 여기서 노래를 할 때는요. O amor, O amor 이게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. O amor 여기에 강세가 있거든요. O amor se deja surprender 이렇게 되는데요. Surprender 이렇게 해서 s u r p r e n d e 아니고 Surprender 이렇게 레가 중간에 껴있어요. 이 부분 연습을 같이 해주세요. 그래서 O amor se deja surprender 이렇게 됩니다. En cuanto anoite ven nos envolve En cuanto anoite ven nos envolve e n c u a n t o a noite vem nos envolver. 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동안에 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발음하실 때어 비읍 있죠. 여기 vem nos envolver 이렇게 있는데 이 비읍이 v 발음이에요. 그래서 e n c u a n t o a noite vem nos envolver 이렇게 envolver 이렇게 됩니다. 네 여기까지 가사 다 배워봤어요 그 뒷부분에 반복되는 부분들은 이제 뭐 예를 들면 다다 프리메라 베이스 에라 시다 지 거기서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반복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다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노래 한곡다 부르실 수 있어요 네 어떠셨나요? 좀 어려우셨나요? 가사가 아주 단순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이 유명한 곡 하나 열심히해서 배워본다 생각하시고요 어, 이 예쁜 노래 좀더 풍부하게 즐기셨길 바랍니다. 그리고 신청곡 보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다른 분들도 남겨주신 분들 있는데 제가 잊지 않고 다 적어놨거든요. 꼭 할게요. 그러니까 어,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Ciao!